안녕하세요, 유화정밀입니다. 오늘은 이 저희 유화정밀 이중 큐알 레버, 큐알 레버 교체가 굉장히 자가 설치가 어렵다는 분들이 계셔가지고요. 어, 이 설치 영상 도움을 드리고자 설치 영상을 준비했고요. 큐알 레버는 교체하는 방식은 거의 모든 기종이 비슷해요. 어, 대표적으로 수지알알, 그 다음에 듀얼트론 시리즈, 어, 또 많이 들어온 게 뭐가 있을까요? 어, 듀얼트론 시리즈가 사실 제일 많이 들어오긴 하네요. 에프이알알, 스지알알, 에프이알알 모델 거의 다 동일하게 적용이 되니까요. 이번 영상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. 장착 전에 필요한 공구는 육 밀리미터짜리 렌치, 십삼 밀리미터짜리 복스알 두 가지가 필요하고요. 십삼 밀리미터짜리 복스알이 좀 필요해요. 특히 이 부분 보이시는 이 부위에 너트를 풀어야 되는데 굉장히 좀 깊숙하게 들어가 있어서 스패너로는 풀 수는 있어요. 사실 풀 수는 있는데 굉장히 좀 고생을 하셔야 될 거예요. 십삼 밀리미터로 푸시려면은. 네, 저희는 그래서 예, 십삼 밀리미터짜리 복스알을 사용을 하고요. 자, 첫 번째 단계, 이 순정 큐알 풀어주고요. 두 번째, 보이시는 너트 반대쪽에, 너트 반대쪽에는 엠 팔짜리 렌치 볼트가 들어가 있어요. 엠 팔짜리 렌치 볼트는 육 밀리미터짜리 렌치로 풀어주시면 됩니다. 굳이 T렌치 아니셔도 상관없어요. L렌치로도 충분히 풀립니다. 너트 풀어주시고요. 듀얼트론 시리즈들은, 음, 일부 모델들이 정품 큐알 제끼고 요 안쪽에 보시면은 이 사 밀리미터짜리 엠 사짜리 무드 볼트가 들어가 있어요. 어, 일부 모델만 그런 거고, 어, 요 볼트가 안 들어있어도 전혀 상관은 없습니다. 안전과는 전혀 상관이 없어요. 약간 좀 찜찜할 뿐이죠. 이 밀리미터짜리 렌치로 안쪽 무드 볼트를 풀어주시고, 완전히 빼실 필요 없어요. 살짝만 푸시면 됩니다.
이걸 풀어줘야 반대쪽 렌치 볼트가 풀려요. 이걸 풀지 않고 요 안에 있는 모드 볼트를 풀지 않고 계속 돌리시면은 이 볼트가 빠져나오질 않습니다. 네, 요 볼트를 빼시고 들어 올려요. 순정을 제거합니다. 순정과 저희 유화정밀 큐알 레버 두께 차이 한번 보세요. 두 배 정도 차이가 있죠. 내경도 마찬가지고요. 그러니까 잡아주는 범위가 틀려요. 범위가 틀리기 때문에 핸들 유격을 좀 더 탄탄하게 잡아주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. 어, 큐알 레버는 뭐 저희 이제 얼마 전에 오픈했죠? 유화정밀 스토어팜에서도 바로 구매 가능하시고요. 이 유저분들의 기체, 출고 연식, 뭐 그것만 좀 정확하게 해주시면은 어, 언제든 이제 바로 장착 가능한 큐알 레버 받아보실 수 있고, 지금 요 영상을 확인하시는 분들이시라면은 따라 하시면은 누구나 쉽게 장착 가능합니다. 어, 저는 좀 능숙하니까는 혼자서 장착이 가능한데, 좀 능숙치 않으신 분들은 이 인 일조로 하시는 게 훨씬 편하실 거예요. 반대로 이제 조립은 역순입니다. 살짝 올리고 볼트를 먼저 껴주시고요.
자, 분해와 조립은 역순입니다. 이제 다시 무드볼트 이 밀리미터로 너무 세게 잠그지 마세요. 이제 특히 무드볼트는 이 볼트가 뭉그러지기 쉬워요. 어, 야만하기 쉬워요. 그래서 너무 세게 잠기지 마시고 그냥 잠겼다는 느낌만 다 되면은, 들면은 바로 풀으시고요. 마지막에 다시 이 풀림 방지 너트 채워줍니다. 너트 채워주실 때는 반대쪽이 풀리지 않게 잘 잡아주시고 다시 복살 잡아주시면 돼요. 내려주시면 끝! 어, 두 가지 유의하실 사항이 있어요. 첫 번째, 큐알 레버, 레버입니다. 요게 레버예요. 레버를 잠글 때 안쪽으로 잠그지 마세요. 너무 세게 잠궈 놓으시면 나중에 제끼실 때 굉장히 좀 힘들고요. 두 번째, 여러분들 두 번째 유의사항이 뭐냐? 여러분들이 너무 큐알을 세게 잠그시면은, 너무 빡세게 잠궈 놓으시면은 보이시는 요 고무 패킹이, 패킹이 닳아가지고 이 너무 세게 잠갔을 때 닳아가지고 이탈이 되거나 잠기는 기능을 아예 못하거나 아니면은 여기 있는 나사선이 야마가 나버려요. 뭉개져 버려요. 그래서 너무 과하게 세게 잠그실 필요 없습니다. 과하게 세게 안 잠그셔도 저희 유아 거는 잘 잡아줘요. 적당히 잡혔다는 느낌만 드실 정도로 조여주시기만 하면 됩니다. 자, 어느 정도 조이느냐, 어느 정도 줄어드느냐, 한번 조여지느냐 한번 제가 눈으로 보여드릴게요. 자, 지금 가운데 틈을 잘 보세요. 제가 지금 안 돌렸어요. 자, 조여지는 게 보이시나요? 위에 조이고요. 한 손이라 잘 안 되네. 아.
밑에 조여주시고, 방향은 상관은 없는데 최대한 바깥쪽으로 좀 빼주세요. 방향은 최대한 바깥쪽으로 빼주세요. 음. 자, 보실게요. 가운데 얼마나 조여지는지 체감을 한번 해보시면은 눈에 보이시죠? 오 밀리미터 정도가 왔다 갔다 하죠. 이렇게 유격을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. 큐알이 뭐 유격을 잡는 건 사실이고요. 유격을 잡는 건 사실인데 뭐 핸들 와블을 뭐 방지한다거나 사실 그런 기능까지는 사실 없어요. 크게 없어요. 와블도 어느 정도 잡아주긴 해도 어 제일 큰 목적은 핸들이 왔다 갔다 앞쪽으로 이 접합부 접히는 부분 이 앞쪽으로도 이제 크게 유격이 생기는 걸 방지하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오늘 영상의 목적은 말씀드렸다시피 이 어렵지 않아요. 사실 공구만 있으시면 굉장히 어렵지 않은 작업인데 이걸 어떻게 절, 장착을 하실지를 몰라서 주문을 못 하시는 분들, 혹은 도움을 받으실 곳이 없으실 분, 없으신 분들, 뭐 대리점이 멀리 있거나 방문하기가 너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영상 제작했어요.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